네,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지금 보는 이 개인정보 수정을 하는 이 UpdateUserServlet에서 문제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장 첫 번째 문제점은 뭘까요? 네, 첫 번째 문제점은 이 사용자의 데이터를 업데이트하는 건 로그인한 사용자만 가능한 거잖아요. 근데 현재 이 servlet에서 보면 이 사용자가 로그인을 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한 체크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UpdateUserServlet 같은 경우에는 브라우저를 통하지 않고 누군가가 직접 이 servlet을 호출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호출을 하게 되면 지금 로그인 체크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로그인하지 않은 사용자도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의 정보를. 그리고 임의의 사용자의 정보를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서버 측 프로그래밍을 할 때 상당히 보안적으로 중요한 이슈거든요. 여러분들이 로그인 유무에 대해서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예, 이 부분이 로그인 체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그대로 복사해서 네, request 그리고 예, response 예, 이런 식으로 세션을 얻어온 다음에 그 세션에 user ID 로그인 했을 때 user ID라는 키값으로 저장을 저희가 하도록 했기 때문에 이 user ID로 정보를 갖고 왔을 때 그 데이터가 null이면 이 시점에는 로그인하지 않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처리가 필요하고요. 이제 또 하나의 보안적으로 이슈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일까요? 자, 또 한 가지 이슈는 이겁니다. 지금 이 로직상으로 보면 이 사용자가 로그인만 했으면 예, 제 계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패스워드와 이름과 이메일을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로그인을 했는데 다른 사용자의 아이디를 전달하게 되면 로그인한 사용자가 아니라 다른 사용자의 아이디도 임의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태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해야 될 부분은 예, 이 작업이 추가돼야 되겠죠. 사용자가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전달했던 user ID와 현재 로그인을 한 세션에 들어있는 이 user ID가 같은지를 비교해야 되는 거죠. 예, 예를 들어서 여기 캐스팅으로 user ID를 이렇게 세션에 있는 데이터를 예, 이걸 세션 user ID라고 하죠. 그러면 이 세션 user ID와 그리고 인자로 전달된 user ID가 같을 경우에만 업데이트가 동작하도록 해야 되겠죠. 이런 식이죠. If session user ID 점 equals 그다음에 user ID가 예, 같은 경우에 예, 이 경우에도 그냥 여기서 같지 않은 경우에 예외 처리를 하면 되겠죠. 예, 이때 뭔가 에러 메시지를 사용자한테 줄 수도 있지만 굳이 친절하게 사용자한테 에러 메시지를 줄 필요 없이 root로 이동하게 해버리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거는 뭔가 악의적으로 로그인한 사용자가 아니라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사용자 아이디를 아니 사용자 정보를 업데이트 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냥 뭔가 추가적으로 많은 구현을 하기보다 지금처럼 그냥 send redirect 해서 뭔가 다른 쪽으로 보내버리면 되겠죠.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처리가 들어가야지만 얘가 보안적으로 큰 이슈가 없는 코드가 될 겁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클라이언트 개발을 하거나 이럴 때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지만 서버 측에서는 이 servlet 같은 부분에서 보안적으로 이슈가 있는 상태가 돼버리면 여러분들 시스템에 뭔가 회원 가입했던 모든 사용자들의 비밀번호가 변경이 된다거나 아니면 개인정보가 바뀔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큰 이슈가 됩니다. 그래서 서버 측에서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는 이런 보안적인 이슈도 충분히 고려를 해서 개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점점 코드가 많아지다 보니까 여기에도 if, else 절이 있고 뭔가 로직 처리들이 많이 있는데 상당히 테스트하기 힘들죠.
지금 여기도 보면 세션에 담긴 데이터와 뭔가 user ID가 같은지 다른지 이런 부분 판단하는 부분부터 상당히 많은 코드가 지금 추가되고 있는데 이 부분을 테스트하기 상당히 힘듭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servlet을 어떻게 하면 테스트 가능할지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선 그 부분은 그렇다고 치더라도 지금 보면 제가 copy and paste를 딱 하는 순간 아, 여기에 중복이 있구나 라는 걸 판단할 수 있죠. 그래서 아, 이 중복을 어떻게 제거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코드가 의미하는 건 세션에서 특정 아이디를 전달하면 그 값을 추출해서 그 값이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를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중복을 제거하기 위한 간단한 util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만들어 볼 건데 그걸 우리가 HTTP servlet request의 어떤 값을 지금 담을 수 없기 때문에 테스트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테스트 방법에 대해서는 추후에 한번 살펴보고 여기서는 이 중복을 좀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볍게 session utils, 네, 이게 뭐 특별히 많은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중복을 support하는 거기 때문에 util 클래스라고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죠. 예, util이기 때문에 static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냥 여기에서 했던 것처럼 이 해당하는 키 값에 해당하는 데이터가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의 여부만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현을 한 다음에 HTTP servlet request 이거를 전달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전달하고 이 부분을 그대로 한번 이렇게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하면 request session을 얻은 다음에 자, request에 뭐가 넘어와야 되느냐? 키가 넘어와야 되겠죠. 그러면 이게 키가 되겠죠. 키가 돼서 얘가 만약에 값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는 is empty에 true가 반환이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null이 아닌 경우에는 존재한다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중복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거하고 여러분들은 이걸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가 있겠죠. If Session utils is empty 넘기고 여기에 네, request가 아니라 REQ네요. 네, 이렇게. 그래서 empty인 경우에 뭘 합니까? 네, 이런 식으로 중복을 제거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슈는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자, empty가 아닌 경우에는 거기에 있는 값을 추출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타입을 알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util에서 뭔가 값을 추출해 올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죠. public 이거에 대한 테스트 코드를 참 만들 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get string value 네, 이런 식으로 또 키값 네, 이렇게 뭔가 request와 키를 넘기면 예, 그거에 대한 값을 리턴하는 <clears throat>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먼저 if is empty에서 empty가 아닌 경우에 예, empty가 아닌 경우에만 그 값을 추출하는 게 의미가 있겠죠. 여기에 아닌 경우에 그리고 여기에는 타입은 string 그리고 empty인 경우에는 그냥 return null을 해버리죠. 네. 그리고 아닌 경우에는 세션을 얻은 다음에 그 세션 네, 오히려 처음에 세션을 받는 것도 좋겠네요. 네, 그거는 나중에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네, 세션 return을 string으로 바로 캐스팅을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 request에서 세션을 꺼내오는 게 매번 중복이 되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세션을 전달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string id 하고 session utils 네, 이렇게 자, 여러분들 이렇게 중복을 제거할 수 있겠죠. 아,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에 좀 비효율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이거를 아예 그냥 세션을 받는 식으로 만약에 한다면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사라지고요. 아, HTTP 세션이죠. 예. 이렇게 여기도 HTTP 세션으로 그리고 세션, 예, 구현하다 보니까 예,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더 리팩토링을 하고 예, 여기에서 이제 세션을 꺼내 와서 예, 그리고 여기서 세션을 전달하는 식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뭔가 내부적으로 null 처리를 하거나 값을 꺼내오는 부분들이 다 util 클래스로 이렇게 빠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도 똑같이 예, 여기 이 부분에 대한 중복이 이렇게 제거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예, request response 예, 이렇게 뭔가 중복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util 클래스를 가볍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처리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구현을 하고 보니까 굳이 뭐 empty를 또 한 다음에 이렇게 받아오는 부분이 자, empty를 했고 또 그거에 따라서 뭔가 처리를 하는 부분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만들고 보니까 코드를 더 줄일 수도 있겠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죠. 지금 user ID를 꺼내왔는데 여기 보면 예, empty일 땐 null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처리하는 건 가능하지 않나? empty가 굳이 필요한 게 아니라 user ID가 null이면 네, 이렇게도 처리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똑같습니다. 여기도 세션 user ID를 이렇게 얻은 다음에 세션 user ID가 null인 경우에만 예, 이렇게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코드가 줄어들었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잘 곰곰이 생각해 보면 여기서 뭐 한 단계 더 나갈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지금은 그냥 이 상태로 구현을 마치도록 하고 나중에 이 session utils 이 클래스를 좀 테스트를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개선 사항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강의도 중요했던 점은 이 리팩토링 했던 부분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이 개인정보 수정을 할 때 개인정보 수정하는 작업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보안적으로 문제가 없도록 예, 현재 로그인한 사용자만이 자신의 정보를 수정할 수 있도록 로직 처리를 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서버 측에서는 이런 보안적인 측면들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보안을 염두에 두고 웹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것이 좋은 개발 습관이라는 걸 전하고 싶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예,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